요때를 잊지를 못해. 1999년에서 2000년으로 넘어갈 때는 여러분들 2001년생이 아닌가? 그치? 2001년생이죠. 요때 넘어갈 때가 선생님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초등에서 중학교 넘어가거나 뭐 이랬었던 때였거든, 기억에. 1999년에서 2000년 넘어갈 때 선생님 주변에는 실제로 학교를 한 달 동안 안 간 애도 있었어. 왜냐면은 어차피 세계가 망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이게 여러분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는 굉장히 광범위한 사람들이 믿었어요. 선생님도 어느 날 언니가 선생님보다 3살이 위인데 3살 위 언니가 학교에 갔다 오더니 너무 표정이 심각한 거야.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, 너가 감당할 수 없는 얘기래. 그럴수록 더욱더 끌리잖아요. 그래서 아, 해달라 해달라 얘기를 했더니 예언이 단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는 노스트라다무스라고 하는 사람이 예언하기를 1999년에 지구가 종말한다고 얘기를 했대요. 그래서 난 너무 놀래가지고 그걸 누가 알고 있냐고 물어봤어. 그랬더니 아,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서 부자들은 이미 뭐 우주선을 타고 다 떠났대. 그래서 이제 내가 <laughs> 그 언니의 플랜은 뭐냐, 뭘 계획하냐 그랬더니 1999년에 어차피 망할 거니까 이제 술을 마시자는 거야. 그래서 오케이 하고서 이제 <laughs> 당일날이 됐죠. 그래서 엄마 아빠 주무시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막 TV에서 막 보신각 소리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엄마 아빠 머리맡에서 술을 마셔서 둘이서 아빠 냉장고에 있는 아빠 술을 다 털어서 마셨어요. <laughs> 다 털어서 마시고서 5, 4, 3, 2, 1 했는데 너무 놀란 거야. 어우씨, 안 망했어. <laughs> 멸망을 안 한 거야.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엄마 아빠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지. 왜냐면 은폐시킬 수도 없었던 게 그 술 다 먹고 이미 너무 취해가지고 엄마 옆에 <laughs> 누워서 같이 자고 일어났는데 아빠만 너무 황당했겠지. 근데 안 혼내셨어요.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간 거지. 선생님 언니가 선생님을 놀렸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. 선생님이 되게 유명한 얘기인데 7살 때 언니가 3살 위니까 언니 초등학교 3학년 때 학교에 갔다 오더니 비밀 하나 알려줄까 이러는 거예요. 그럼 굉장히 자극적인 말이잖아. 그래서 알려달라고 했더니 아, 너 이거 절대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된대. 엄마한테 얘기하면 앞으로 너랑은 어떤 비밀도 공유하지 않겠다는 거야. 그리고 너가 엄마한테 말을 하면 안 되는 이유도 알려주겠대. 그래서 알겠다고 했지. 그랬더니 언니가 그럼 양말을 벗어보라고 한 거야. 양말 벗어봐 이런 거야. 그래서 양말을 벗었어. 그랬더니 그럼 이제 새끼 발가락만 움직여봐 이러는 거야. 안 되잖아. 해봐 얘들아. 안 움직여지죠. 그래서 안 움직여 그랬더니 언니가 너 새끼발가락 죽었어 그런 거야. <laughs> 근데 선생님이 어느 정도로 슬펐냐면 7살밖에 안 됐는데 내 몸의 한 부분이 죽었다는 건 얘들아 엄청난 일이야. 얼마나 더 많은 발가락이 죽어나갈까 이걸 생각을 하면서 너무 슬픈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고 한 게 널 낳아준 엄마가 그거 알면 얼마나 슬퍼하겠니? 네 몸의 한 부분이 죽었다는 걸 얼마나 슬퍼하겠니? 해서 <gasps> 너무 슬펐어. 진짜 선생님이 겪었던 슬픔 중에서 가장 큰 슬픔이었어. 7살 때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토할 것 같은 거야. 너무 슬프니까 토할 것 같더라고.
그 엄마한테 말도 못하고 계속 발가락에 힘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봤는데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7살 때 누워가지고서 막 눈물 흘리고 있더니 엄마가 이상하자. 7살밖에 안 됐는데 발가락 계속 꿈찔꿈찔 대고 있고 울고 있으니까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는데 나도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7살인데 뭐 어떻게 이게 비밀이 지켜지겠어요? 막 다 얘기했지. 그래서 엄청 혼났지 언니가. 제발 동생한테 이상한 얘기하지 마라 너가. <laughs> 3살이나 많으면 언니 노릇을 해야지 왜 맨날 동생을 골리냐. 근데 진짜 놀라운 얘기 알려줄까? 선생님 그런 다음에 발가락 움직이려고 엄청 노력해가지고 지금 선생님 발가락 움직여. 새끼발가락. <laughs> 내가 이제 여름이면 보여주겠는데 새끼발가락 이렇게도 움직이고 옆으로도 움직여요. 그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어 얘들아. <laughs> 이제 움직이게 됐어. 그래서 예언 사상까지 내용들 봤고요. 문제.